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어디 앞에 있죠?
저희는 지금 보령머드축제 패밀리존 입구 앞에 와 있습니다.
우와. 네, 패밀리존은 누가 입장하는 곳인가요?
말 그대로 패밀리, 가족분들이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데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와- 오셔서 놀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장소예요.
네. 오. 오. 그럼 빨리 들어가 볼까요?
네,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말씀드리시는 순간에도 지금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는 부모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저희가 저번 머드 라이브 때 보여드렸던 거랑 또 지금 놀이기구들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한번 좀 저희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여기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농구 게임이 그대로 있고요.
농구. 맞아요.
여기가 좀 군데군데 좀 달라졌네요.
어, 근데 그때도 바닥에 이렇게 퍼즐 맞추기가 있었는데.
퍼즐 맞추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지금 캐릭터 뽀로로 치- 지금 안에 놀이기구도 있어요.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미로같이 되어 있는 이 통로를 좀 지나가면서 가는 그런 놀이인 것 같습니다.
와, 이 일반존에 있는 장애물 넘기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요원분께서 물도 이렇게 뿌려주셔서 더 부드럽고 시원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 우리 또 옆으로 이동해 볼까요?
여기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도 그려져 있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뽀로로 캐릭터들 너무 귀여워요.
루피도 있고요. <laughs> 오, 그리고 또 저기 뭐예요?
우와.
어, 아이들이 뭔가 타면서 바퀴 굴리면서 타고 있는데, 와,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요, 이거?
어, 이게 바로 워터 슬라이드에서 내려오면 바로 즐길 수 있는 탕 같아요.
와, 이거 아이들이 하나당 하나씩 타가지고 운전을 하고 있네요.
너무 재밌어 보여요.
이렇게 안전 요원분들께서 계속 상주에 계셔서 혹시 모를 사태도 좀 대비할 수 있도록 지켜주고 계십니다.
그 위로는 워터 슬라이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아이가, 어우, 재밌겠다.
네, 이, 네, 일반 존에 있는 워터 슬라이드보다 높이가 낮고 더 귀여운 캐릭터로 디자인된 워터 슬라이드입니다.
오! 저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저 안전 요원분들께서 물을 뿌려주시면서 아이들이 시원하게 샹 내려올 수 있도록 하고 계세요. 지금도 내려옵니다.
오, 시원하게 일단 뿌리고 쓰리,
준비하고 어, 가슴에 팔을 모으고 원, 이렇게 하면은 이 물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Two, one, 위용!
저기 보이세요? 아이들이 지금 시나모롤 방방 체험인가요? <laughs> 저기에서 이렇게 방방 뛰면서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네, 에어바운스 체험.
이 안에도 이제 물이 어느 정도 있어서 부드럽게 좀 체험할 수 있도록 시원하게 저 귀여운 미끄럼틀도 있어서
맞아요. 우와, 저도 너무 타보고 싶네요.
있을 것 같은데 시원한 물을 계속 상시적으로 뿌려주셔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신나는 노래가 계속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도
저희가 또 리듬을 타고 있었습니다.
일반존 못지않게 아이들도 신나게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귀염귀염 하면서도 스릴 넘치는 그런 기구들이 많아서
버블탕입니다. 정말 우리 거품 목욕할 때 나오는 그 거품 있잖아요.
와, 정말로 입욕제를 풀면은 나오는 거품처럼 아이들이 몽실몽실한 거품을 가지고 놀
그게 맞아요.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
피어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이 거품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몸에다 막 바르면서 여기저기 휘저으면서 즐기고 있어서 부들부들하고 거품도 몽실몽실 부들부들하고 체험, 체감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감촉이. 저쪽 뒤에 있는 한번
아이들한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여기도 되게 귀여운 모... 그다음에 이렇게 아이들이 올라가면은 어떻게 내려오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벌써부터 아이들이
와, 저도 빠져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시원해 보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이런 슬라이드가 여름 최고의 물놀이.
날아가고 기분이 좋을지 예상이 됩니다.
여기 아이들도 너무 신나게 지금 내려오고 있고 또 내려와서도 이 물, 이 탕에서 나오지.
가서 슬라이드를 타고 있습니다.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게 또 보령 머드 축제만의 장점이죠.
안녕. <laughs> 하러 가시는 그런 가족 단위의 분들 보시면 또 위험할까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보령 머드축제 오셔서 패밀리존이 또 따로 마련돼 있으니까 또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얼른 아이들과 또 가족들과 얼른 놀러 오세요.
맞아요. 네. 정말 많이 남았네요. 맞아요. 저도 정말 놀러와 보고 싶네요. 와, 저희
여기 사람이 어른분들도 많고 아이들도 많고 남녀노소 말 그대로 다 있네요.
맞습니다. 여기는 또 되게 정적이게 앉아서
한 번씩 더 흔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와, 저희 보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와.
지금 안에 머드 안에 탕 안에 다 머드 원액이 섞여 있는 그런 물들로 지금 온몸에 바르면서 놀... 얼른 온몸에 머드를 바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어, 정말 재밌겠네요.
엄마 얼굴이 깨끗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발라줘야 돼요.
지금 가족분들이 서로의 얼굴에 지금 머드를 발라주면서 놀고 계시네요.
네.
어르신분들도 안전하게 여기서 머드 체험하면서 보령 머드의 촉촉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이 머드
피부에 다 좋고, 좋고 무해하니까요, 여러분들. 여기가 가장 마-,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었네요.
네, 맞아요.
온몸으로 머드를 느낄 수 있는 패밀리존의 가장 hot place. 전혀 더울 이유가 없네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여기가 hot place인 것도 한몫하고 있죠.
네. 네, 저희가 이렇게 패밀리존을 한 바퀴 싹!
친구들 아니면 가족들 데리고 꼭 한번 와서 즐기고 싶네요.
네, 진짜 여러분, 친구, 연인분들, 그리고 아이, 그리고 또 반려견존까지 있잖아요.
맞아요.
패밀리존, 워터파크존 옆에 반려견존도 올해 첫 시도되니까요, 여러분.
저희가 방, 오늘 보여드린 곳은 패밀리존이었고요.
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나.
남아있습니다. 얼른 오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